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종의 아, 마지막 공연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선 지금 나와 있는 배우분들께서는 아, 우리 경종의 마지막 공연을 빛내주신 분들이고요. 한 분씩 일단 간단하게 인사말 먼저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성민 배우님부터. 네.
어, 두 달 반 동안 어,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에서 연잉군 역을 맡았던 신성민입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이 회 동안, 저희 총 공연이 백이 회래요. 그중에 약 삼분의 일가량을 공연한 경종 역할의 성두섭입니다. 어, 그동안 경종수정실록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새해가 밝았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추워졌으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음, 이게 경종이 또 언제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또 올라오겠죠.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네, 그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경종 수정실록에서 홍수찬 역할을 맡았던 배우 주민진입니다. 오늘 이 축구의 또 일요일 마지막 날 함께해 주셔서 그 시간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아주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씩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감까지 하신 거예요? 그래도 간단한 인사말 하라 그랬는데.
아, 그런 거구나.
소감? 그럼 우리 성민 배우님부터 간단한 소감?
네.
네네. 또 생각해요. <laughs>
네, 막공이 네, 왔네요. 드디어. 아, 항상 어, 어떤 공연을 할 때 마지막이라는 말이 참 아쉬움을 많이 동반한 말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어, 뭐 하면서 기쁜 순간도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마지막이라는 말은 정말 아쉬움이라는 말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이천십구 년 겨울의 끝자락과 이천이십 년의 겨울의 시작을 어, 뮤지컬 경종수정실록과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행복합니다. 예, 정말 진심으로 이 공연을 하면서 행복했습니다. 어, 나중에 어떤, 어, 이 공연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음, 함께, 어, 공유했던 수많은 추억들을, 예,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그 마지막 공연을 마치고 나서 드는 생각은 항상 좀 아쉽다라는 생각과 좀 섭섭하다, 그리고 아니면 또 후련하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긴 하는데요. 어, 이번 공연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예. 다음번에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 음, 사실 사극이라는 장르 자체가 매우 좀 힘들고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다행히 많은 사고 없이 그리고 자잘한 실수들은 있었지만, 네, 그렇게 너그럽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네, 저희 경종수정실록 그동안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초연이라 좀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음, 많은 사랑 주시고 많은 관심 주셔가지고 정말 저희가 이 시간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당분간 이제 공연이 올라오지 못해서 이 무대 자체가 저한테 오늘 되게 특별하더라고요. 뭐 후대에 있는 순간, 나와 있는 순간들이 조금 너무 특별했고 그 시간을 이렇게 어떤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게 어, 제가 쉽게 뭐라고 참 너무 영광스러운 순간들이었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다음 순서로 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아, 왕 앞에서 뭔가 이렇게 뒷짐지고 있으니까 <laughs> 이상한데 어쨌든 그럼 이어서 경종수정실록의 배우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과 함께 마지막 무대 인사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어? 우와 하고 다 올라오셔가지고 제 나머지 스태프과 다른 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 장희빈의 친구라고 했어요. 참석해 주셨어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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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그리고 아마 조명이 이쪽 뒤로 오셔야 될 거예요.
어우, 맞네요.
성민 배우님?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괜찮아요? 한번 열심히 서볼게요. 네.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럼 앞, 앞분들이 요 라인에 서시고 여기에 이렇게 한 줄만 딱 서시면 왠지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조명 제일 잘 받는다.
어.
리민장 씨 가까이.
나만
네.
내 옆에 냄새나?
아, 예. 네.
아, 감사해요. 네.
저도 공연을 좀 이렇게 몇 번 해봤는데 이렇게 또 너무 좋아요. 이렇게 다 같이 올라온 게 이제 저는 개인적인 욕심으로 뭐 뒤에 우리 또 조명이나 또 우리 음향 감독님들도 모시고 오퍼분들 모시고 무대 감독님 다 하고 싶은데 어쨌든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한 분씩 일단 소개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출님부터, 아, 우리 혹시 여기서부터 할까요? 그럼 가까우시니까. 네.
네, 네, 아, 네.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경종 수정실록의 연출을 맡은 성종환입니다. 네. 어, 이렇게, 어, 민진 배우님 말씀처럼, 어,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다 올라온 이유는 너무 감사해서, 예, 저희 창작초연 뮤지컬, 음, 오 개월 전부터 연습까지 포함해서 시작된 여정에, 어, 많은 걱정, 이 소극장에서 사극을 만든다는 게 참 저에게 도전이었는데, 어, 그 여정 속에 함께 해주신, 고생해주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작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마지막 감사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 시간을 내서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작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사랑해주신 만큼 또 아직 뭐 제작자분은 어떤 말씀을 주시진 않으셨지만 <laughs> 우리 재연에 우리 똑같이 우리 배우분들 너무 잘해주셔서 아홉 분의 배우분을 동일하게 모시고 꼭 재연, 아, 열 분의 배우 <laughs> 동일하게 모시고 어, 네, 그때는 라이브로 <laughs> 그래요. 출연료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어, 모시고 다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작품, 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크리에이티브 먼저 할게요.
네.
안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안무 맡은 심세인이라고 합니다. 사실 안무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조금 민망하기도 한데 그래도 여기저기 이렇게 손길이 조금 많이 닿아 있어서 좀 많이 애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왠지 한 발 앞으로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조명물이 좀 파랗게 묻어서. 네. 어, 어, 됐다, 됐다. 아, 고맙습니다. 감독님 고마워요. 앞으로 가. 이리 오시게.
안녕하세요. 작곡가 조한나입니다. 어, 저희 경종 수정실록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 창작진이 이 작품을 일 년 넘게 개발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은 관객들과 함께 어, 그 끝 공을 마치게 돼서 저는 너무 기쁩니다. 저는 그냥 곡을 쓸 뿐이지만 그 곡을 쓰는 것이 정말 이 공연의 일부라고 생각해요. 이, 어, 곡을 쓰고 나면 어, 거기에 작가님과 같이 어, 가사, 어, 가사를 같이 맞추고 그 다음에 또 음악 감독님이 편곡을 하셔서 음, 어, 또 연주자들이 다 연주를 해주고 그리고 배우분들이 전체가 다 다른 방식으로 이 곡을 표현을 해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한 작업들이었고요. 그리고, 어, 그것을, 어, 관객분들이 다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기쁘게 이 작업을 했고 또 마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공연이 재연이 될 때 다시 기억해 주시고 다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편곡과 음악감독을 맡은 <laughs> 김은영입니다. 네. 앞에 좀 가려주실래요? <laughs> 네, 아우, 저 창작 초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에서 너무 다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저는 말, 말씀을 짧게 빠르게 재연 올 수 있도록 올 수 있도록 노력 열심히 대표님과 함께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주자분들 되게 고생 많으셨거든요. 제가 편곡을 좀 너무 힘들게 <laughs> 해가지고 약간 울면서 연주를 많이 해주신 것도 있는데 저희 또 특별히 저희 원캐로 피아니스트 김소미 또 원캐로 연주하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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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연주를 잘 무사히 맞춰주셔서 너무 연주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경종수정실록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종수정실록을 쓴 정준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막공이라고 하니까 어, 몇 년 전에 처음으로 우연히 <laughs> 의릉에 들러서 좀 다소 격앙된 목소리로 작곡가님께 처음 전화드려서 어, 이게 이야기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어, <laughs> 그런 전화를 했던 것부터 또 어, 우리 이성진 대표님과 연출님, 음악감독님 다 한데 모여서, 작곡가님 한데 모여서 치열하게 한신한신 토론했던 것부터 또 너무 가슴 졸였던 첫 공에부터 오늘까지 너무 영화처럼 정말 좀 긴 꿈을 꾼 것 같아요. <laughs> 어, 저희 작품 사실 저희 팀 내에서도 모르고 지나쳤을 법한 그런 세세한 고증들을 다 <laughs> 찾아봐 주시고 어, 정말 풍성하게 행간을 채워주셔서 정말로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또 저희 작품 대사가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많이 어려웠는데 그것들을 정말 훌륭하게 뭐 어쩌다 한 번은 얼굴로 <laughs> 소화해 주신 아, 우리 배우님들 너무 감사하고 아, 또 여기 안 계신 배우 세 분도 정말 혁혁하게 공을 많이 세우셨거든요.
얼굴로 사람을 듣는
그래서 <laughs> 정말 모두 다 공에, 공이 공을 세우고 공신이 공신을 낳아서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정말 초연 공신이 아닌 분들이 없으신데 어, 저는 특별히 그 중에서도 우리 배우님들이 다른, 그간 다른 작품에서 볼 수 없었던 목소리들, 모습들, 저음, 고음 막 너무 풍성히 다 사용해 주셔가지고 정말 경종, 연잉군, 수찬이 매일 밤 살아오는 것처럼 너무 가슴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정말 이 쉽지 않은 소극장 어, 정통 정치사극 <laughs> 더군다나 세 명으로 이루어지는 너무 쉽지 않은 창작 초연에 어, 정말 매일 밤 이걸 해내시고 또 숨죽여서 공연을 봐주시고 무대 뒤에서 또 무대 밑에서 무대 밖에서 수고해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그동안 만들었던 백두 개의 기록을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기록이 <laughs> 어떤 의미로 와닿을지 모르겠는데 어, 여러분들이 좋은 꿈을 꾸시는데 자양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아, 여기까지 먼저 소개를 먼저 드리고요. 아, 우리 배우분들 먼저 소개를 좀 하고, 예, 예, 예. 저희 이제 히로, 뭐라 그래 표현해야 돼? 히로인이라 그러잖아요. 저희 공연에 뭐 가장 멋진 역할을 해주고 있는 우리 장희빈 역할에 우리 최연우 배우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여기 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단 한 번도 틀린 적 없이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 아, 아, 한 번 있어, 한 번 있어, 한 번 있어.
한 번! 한 번! 제 의사와 상관없이
얘기가 안 됐어.
제가 다른 공연에서 그 공연을 하고 있어도 마치 제 몸이 두 개인 것처럼 공연을 했던 희빈장씨의 최연우입니다. 어, 제가 두 번 봤는데요. 처음에 봤을 때는 너무 브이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자리에 앉아 있어서 장하지요 하는데 너무 민망하더라고요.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근데 오늘은 두 번째 보니까 대사 어려운 대사들도 더 잘 들어오고 <laughs> 제 목소리도 덜 어색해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음.
그래서 마지막 날까지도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공연이 끝나는 걸 보니 같이 참여한 배우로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이게 또 재현이 와도 저는 또 원캐로 <laughs> 할 수 있을 거라.
아니 뭐 어제 아까 분향실에서 뭐 장난 반일 수도 있겠지만 직접 출연을 하자 이런 얘기를 또 봤으니까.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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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네.
한신하고 출연료를 주나요?
그거는 저희 대표님과 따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님께 한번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여튼 막공 축, 막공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갈까요? 네. 아니, 아니, 먼저 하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경종 수정실록에서 연잉군 역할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아, 저는 네, 저는 어제 막공을 해서 어제 감사 인사를 다 드려서 저는 짧게 끝내겠습니다. 아, 너무 준비해온 게 티날 수도 있는데 <laughs> 아, 일단 실록에 마침표를 찍은 것처럼 저희도 이제 아, 경종 수정실록에 마침표를 찍게 되네요. 네. 그 마침표는 <laughs> 관객 여러분들이 잘 찍어주신 것 같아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나중에 재현이 와도 꼭 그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홍승환 배우님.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경종 수정실록에서 연희곤 역할을 맡은 홍승환입니다.
아,
어, 저도 아까 인사드려가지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좋은 작품에 좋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 형님들이랑 뭐 그 스태프님들이랑 다 너무 고생 많으셔가지고 진짜 관객님들도 고생 많으셨고 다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네, 아, 홍수찬 역으로 낮에 막공을 했던 정민입니다. 어, 요새 연말 시상식 보니까 셀프 칭찬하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우리 같이 고생했던 이쪽에 있는 이제 우리 이 모든 창작진들과 배우분들 모두 칭찬해 칭찬해.
네.
<laughs> 야, 그 여러분 덕분에 예, 무사히 막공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뭐 아무도 다친 사람 없이, 그러니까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 제가 좀 안전불안증이 심해가지고 칼도 들어보면 진짜 무거워요. 이게 근데 그거 이제 저희가 진짜 그 효과를 좀 많이 내려다 보니까 예, 바닥도 다 찍히고 혹시나 조금만 잘못해도 크게 다칠 수 있는 위험이 너무 많았고 제가 그게 너무 불안했거든요.
바닥처럼.
연습할 때부터 계속 가짜 칼 쓰자, 가짜 칼 쓰자 계속 그랬는데 다행 이제 다행히 그런 일이 없어야 되지만 무사히 아무 문제 없이 다들 막공을 해갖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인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들은 보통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근데 너무 또 흔쾌히 함께 무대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우리 연주자님들 한 분씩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인사할 때 요 밑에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네, 여기 밑에 계십니다.
두세 명 잠깐 이쪽으로 오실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첼로를 맡은 김지미입니다. 어, 그 클래, 클래식과 다르게 뮤지컬은 저희가 악보를 받으면 저는 이렇게 작곡가님과 그 음악 감독님 편곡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의중을 가지고 이렇게 하셨는지를 고민을 하게 되고 어, 연주를 하다 보면 배우들의 그 감정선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트레몰로라든지 이런 그런 격한 부분에서는 정말 영혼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노력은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연주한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어, 배우분들한테 이렇게 누가 되지 않고 잘 전달해 드렸다면 저희는 어, 이 공연하는 거에 너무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종 수정실록에서 건반을 연주한 김소미라고 합니다. 어, 제가 작품을 많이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음표가 많은 공연은 처음이었어요. 다 십육 분 음표, 삼십이 분 음표 이래서 사실 백이 회를 원캐로 하는 게 사실 너무 많이 불안했었는데, 어, 오빠들 그리고 승환이 그리고 여기 스태프분들이 넓은 어, 이해와 아량으로 저를 잘 품어주셔서, 예, 음향팀 분들도 사운드를 예쁘게 잘 뽑아주시고, 예, 알게 모르게 앞뒤로 고생하시는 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백이 회 동안 다치지 않고, 저 진짜 걱-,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혹여나 길 가다가 손가락이 부러지진 않을까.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다치면 안 되니까 걱정 많이 했는데, 예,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한 저한테도 너무 수고했던 것 같아요.
셀프 칭찬.
<laughs> 창작 초연인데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재연 때 다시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 좋은 사운드와 업그레이드된 <laughs> 테크닉으로 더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오늘은 오늘은 못 오셨지만 어, 기타리스트 필선이 형과 같이 함께한 어, 김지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첼로 김화영이고요. 어, 저는 어, 아, 여러분 그동안 경종 수정실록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천천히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어, 두 달 반 동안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너무 함께 또 무대를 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제일 감사한 건 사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죠. 어, 사실 여-, 저희가 작업하는 뭐 어떤 여러 가지들이 의미를 띄어야 되는데 그 의미를 또 최종적으로 의미의 마침표를 딱 찍어주는 게 사실 관객 여러분들이거든요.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잠깐만 이제 또 여기 무대에는 함께 하실 수 없었던 몇몇 분들만 좀 호명을 하, 아, 드리고 싶어서 그것만 하고요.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들이 무대에서 열심히 공연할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을 써주시는 분들께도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한 분씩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clears throat> 아니, 노래가 너무 높아요. <laughs> 끝나면 힘들어요. 자, 이성진! <laughs> 자, 우리 저희 프로듀서이자 대표님이신 이성진 대표님 먼저, 어, 호명을 좀 먼저 하겠습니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 스태프분들은 쭉 달리고 마지막에 다 같이 한번 <laughs> 박수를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네. 어, 여기 또 올라와 계신 분들이 계셔서 저희 무대 디자이너 신종환님께서 함께 해주셨고요. 또 저희 또 예쁜 음향 디자인을 권지희 감독님께서 해주셨고요. 또 우리 조명 디자인을 나한순 디자인, 그러니까 디자이너님께서 해주셨고요. 의상을 또 윤나래님께서 해주셨고요. 분장 디자이너는 김민경님께서 또 함께 해주셨고요. 소품 디자이너는 임정숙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무대 안쪽에 계신데 제가 엄청 속삭이지만 항상 속, 속삭이는 게 아니라 속썩이지만 <laughs> 예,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고 저희가 공연 잘할 수 있게 뭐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우리 진원 무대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이 모든 프로덕션을 뒤에서 열심히 잘 받쳐준 조연출 조민진님 뭐 어디 있을 거예요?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음악 조감독님이 사실 우리 또 피아노 연주도 했지만 음악 조감독도 함께 해주셨고요. 그리고 또 한 분 더 계신데 정혜진님 또 우리 음악 조감독으로 함께 해주셨고요. 그리고 또 컴퍼니 매니저이자 또 대리라는 또 타이틀 수행을 하고 계신 우리 김지혜님, 어, 우리 항상 우리 밥도 챙겨주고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뒤에 보시면은 또 두 분이 상주를 하고 계세요. 조명에 또 우리 김주희님 함께 해주시고요. 또 음향 사미숙 감독님 계시고요. 저희 마이크 잘 채우시는 허인혜 감독님 안쪽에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의상 또 뭔 일 나지 않을까 뒤에서 계속 서포트 해주시는 전 다손님이 함께 해주시고, 저희 또 얼굴 예쁘게 그나마 좀 잘생겨 보이게 해주시는 분장 엄혜진님 함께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 무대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거 다 도와주는 또 우리 김두희님이 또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또 하우스팀 유현주님, 정혜인님, 조영희님, 김별마루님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백여 회를 모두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는, 잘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과 우리 스태프과 배우들과 모두를 위해서 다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순서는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고, 조금 뭐 편하시게 우리 스태프분들 먼저 퇴장해 주시고, 어, 배우분들 사진만 몇 장 찍고 이 자리 마무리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퇴장하는 뭐 모든 스태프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예쁘게 몇 장 깔끔하게 찍고, 어, 이러고 이렇게 의상사복, 의상사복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난 혼자야. 경종이 없어.
아, 아, 맞아요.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네. 배우가 연우 배우님까지 총 열 명 중에 오늘이 일곱 명이 계셨고, 세 분이 뭐 아실 수도 있겠지만 공연과 기타 사정과 건강 문제로 예, 함께 해주지를 못하셨습니다.
아.
너무너무 함께 해주신 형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유튜버, 야, 유튜버라 말 잘해.
<laughs> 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laughs> 뭐를 또 해야 되죠?
네?
구독과 좋아요를.
알람 설정까지 해주면 너무 <laughs> 아니요, 이런 걸로 더럽히면 안 돼. 이건 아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예, 일단 오늘 사진을 몇 장 간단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 천천히 위로 올라갈게요. 오 초 동안 위로 올라갈게요. 시작. 오. 감사합니다. 왼쪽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게요. 자, 맨 오른쪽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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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긴 시간 동안 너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초연이 이렇게 사랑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진짜로 다 관객 여러분들의 뭐 도움 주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저, 저는 계속 마음이 아픈 게 이 자리가 누군가 울고 있지 않을까.
아이고.
이 자리랑 이 자리 누가 계셔서 뒤로 가셨나? 마음이 좀 아파서 자꾸 신경이 쓰더라고요. 공연이 끝나고 봤더니 어, 어떻게 저 자리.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가 박수 한번 드리면서 자리는 마무리도록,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 한번 주세요. 되게 멋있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현 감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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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어, 어.
저 허리가 아파가지고. 네, 죄송해요. 허리 다쳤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